운명. 뫼비우스 위의 수레바퀴. 하다못해 그는 아예 이름부터가 생뚱맞아서 당연히 조선 이름이겠거니 했던 혜원은 그가 칠판에 자신의 이름이랍시고 대문짝만하게 적어준 그 글씨인지 그림인지 도통 모를 영어 이름을 도안 그리듯이 옮겨 그려와 규진에게 물어가며 알파벳 필기체를 따로 익히고 나서야 겨우 데니얼 윤이라고 읽고 쓸 수 있었습니다. 혜원은 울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. 어머니 정희는 혜원을 여학교에 보내고 싶어 혼수로 장만해 온 서랍장과 반바지까지 드러내며 갖은 애를 쓰고 방법을 돌렸으나 혜원이 남동생 규진의 보통학교 밀린 월사금이 더 급하니 자신은 집에서 규진의 책으로 공부하겠노라 아파하는 어머니 정희의 마음을 달래었습니다. 규진의 보통학교 지난학기 책을 벗삼아 고등보통학교 1학년 과정을 거반 마무리하던 중 16이 되자마자 청천벽력 부모님 줄초상을 당하여 정한당으로 덜컥 옮겨지며 그마저도 영영 중단되었습니다.
운명 뫼비우스 위의 수레바퀴.
다큐인생극장 구독을 누르시고 풀영상을 감상하세요.